김어준의 뉴스공장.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 인사 올렸습니다. 오늘 좀 이제 아마 사정이 있어서 좀 밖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여러분 참 모시기 힘든 분만 모시가 놓고 계십니다. 그냥 엔간해도 모시기 힘든 분이거든. 사람이 불러가 안 옵니다. 자연 중에서도 산급은 돼야 모실 수가 있는 분인데 그분 TBS 모셨습니다. 역시 참 대단한 방송이었습니다. 역시 참 김어준이가 내가 잘 키워놨어. <laughs> 일단 함께 했지만은 지금 또 방송을 처음 듣는 분 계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소개 올렸습니다. 자, 이분 만덕산의 전기를 받은 정치계 양반. 이 양반 나 참 좋아합니다. 손학규 전 대표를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손 대표님 접니다. 하이헬로 까꿍 한 30분만 더 수고해 주세요. 여러분 환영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참 TBS 대단해. 김어준만 빼면은.
네, 말씀하십시오.
저 김 선생이 한 성대모사예요?
아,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예.
깜짝 놀랐어요.
방송도 좀 들으시고 앞으로.
예.
<laughs> 자, 아까 했던 얘기 한 가지만 마무리하자면 사람들이 관심이 많아요. 탈당 몇 명 할까. 물론 직접 <clears throat> 탈당하라고 권하실 분이 아니죠. 그렇지만 이제 그 대표님의 어떤 정치적 지향과 품격에 반해서 탈당할 분들이 앞으로 10여 명 이상 될 거라고 보도가 나오니까 궁금한 거죠. 몇 명 정도 될까.
저는 뭐 자꾸 똑같은 거 물어보시는데, 저는 제가 탈당을 권유한 일도 없고 앞으로 새로운 정치 세력을 만들어서 그것이 대한민국 정치의 새로운 주체가 되도록 한다.
네. 네. 그 몇 명입니까?
이런 건데 아니죠.
탈당. 예.
그건 지금은 뭐 숫자가 그 민주당에서 뭐 탈당을 해라, 국민의당에서 탈당을 해라 이게 아닙니다.
예.
그런 국민운동체를 만들어서 새로운 주체를 만들 때 그때 빅뱅이 일어날 것이고 그때는 많은 사람들이 같이 참여할 것이다. 몇 명이다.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10명 이상, 10명 이하.
<laughs> 50명, 100명이라니까요.
100명이면 왜 탈당을 합니까? 당을 장악을 하죠. <laughs> 하여튼 10명 이상이라고 봐도 됩니까?
<laughs> 예, 아이고.
10명 이상.
아, 글쎄, 그건 뭐 숫자는 뭐 저는 이게 새로운 정치 세력을 만드는 거니까 더 많은 숫자를 앞으로 새로운 커다란 변화가 있을 때 많은 국회의원들이 참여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직 약속된 사람이 없군요.
약속, 즉 그런 말씀 하지 마시라니까요. <laughs>
자, 요거 꼭 여쭤봐야 됩니다. 이번 대선에서 대표님이 스스로 정하신 역할이 7공화국 말씀하시는 거니까 이제 내각제 개헌, 판안을 만드는 역할 여기까지로 설정하신 겁니까?
예.
아니면 본인이 직접 이번 대선에서 플레이어, 뭐 대선 후보도 될 수 있다 여기까지 설정하신 건가요? 완전히 질문이 달라지는데 그러면.
아, 저는 제가 만덕산에서 내려올 때,
예.
제가 1993년에 정치에 입문할 때 서강대학교 학생들한테서 했었던 얘기를 다시 국민들에게 드렸습니다. 내가 무엇이 되는지를 보지 말고 제가 무엇을 하는지를 봐달라.
예. 그러면 직접 대선 후보로는 안 나오시나요?
그러면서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고 그랬습니다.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은 그 등에 국민들이 무슨 짐을 지어주건 그 짐을 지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대선 후보는 예. 네. 아, 대선 후보가 될 수 있구나. 국민들이 원하면. 그죠?
그거는 저는 지금 새로운 정치 세력을 만들어서 나라를 바꾸는 게 어떤 제 목표고,
예. 근데 그거 바꾸기 위해서 국민들이 대선 후보가 되어서 그걸
그 얘기 암만 물어보셔도 대답 안 나올 겁니다.
이미 하신 것 같은데. <laughs> 국민들이 원하면 그럴 수도 있다. 근데 제가 또 이런 질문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국민의당과 이제 뜻을 같이 할 계획이신데 근데 거기에는 이제 안철수 전 대표라고 하는 유력 주자가 있었고 그렇지만 최근 여론조사에 물론 여론조사 기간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안철수 대표가 호남에서 지지율이 호남에서의 지지율이 대략 5번째, 6번째로 가고 있어요.
예.
이렇게 보면 여론조사 기간마다 5번째인지 6번째인지 차이가 나긴 하지만 문재인, 이재명, 안희정, 박원순, 반기문 그 다음 정도의 안철수 전 대표가 오는 만큼 상황이 안철수 대표한테 굉장히 나쁘단 말이죠. 그러면 국민의당과 손학규 대표님이 함께할 세력이 합쳐지고 나면 누군가 여기를 리드해야 되는데 대선 정국에서 박지원 원내대표도 지금 원내대표 아니죠. 이제 당대표 나가신 의원, 박지원 의원도 본인도 선수로 뛸 수도 있다고 말을 하는데 대표님 정도 돼야지 이 세력을 합쳐서 리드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본인
안철수 대표가 지지율이 떨어지는 건 사실인데 근데 안철수 현상은 아직도 유효하다고 봅니다.
예. 그 현상, 예.
안철수 현상이라는 게 새로운 정치를 갈망하는 국민들의 요구 아니에요.
그 요구가 지금 굉장히 낮아지고 있으니까 그거를 이 위기 상황에서 대표님이 그 세력을 리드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게 이제 새로운 정치 세력을 만들겠다고 하는 저의 포부죠.
그러면 그 세력을 만들고 나서 대표님이 우리를 리드해서 이번 대선에서 주자로 띄워주세요. 이런 요구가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저는 지금은 여하튼 새로운 정치를 만드는데 그 주체 세력을 만드는데 저를 헌신하겠다.
예. 예.
뭐 그런 생각이고 그래서 모든 걸 내려놓겠다. 아까 뭐 탈당 뭐 이제 그 민주당을 떠난 뭐 이런 것도 그조차도 기득권이다. 새롭게 시작한다. 이런 차원에서 당을 떠난 것인 만큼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은 빈 등에 무슨 짐을 얹든 그건 제가 져야 될 짐이면은 지겠다.
알겠습니다. 그 무슨 짐에 대선 후보도 있다. 무슨 대선 후보 빼고 모든 짐을 지겠다가 아니라 무슨 짐도 지겠다고 하셨으니까. 그죠? 저희도 제목 장사를 좀 해야 되는데.
근데 제목 장사. <laughs> 그죠? 저는 여하튼 제 말씀만 그대로 들어주시고 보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무슨 짐이든 지겠다. 대선 후보도 포함하여 가로치고.
<laughs> 우리 김어준 선생이 꼭 그런 식으로 해서
아니, 무슨 짐 속에는 그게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그거 이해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게 굉장히 복잡해요. 이번에는 합체 과정이. 우선 대표님이 개혁회의를 하고 거기에 아무도 부르지는 않았지만 혹시 참여하게 될 민주당 탈당 인원들이 참여하고 그리고 그 국민의당과 당대당 수준으로 결합을 하게 되고 그 다음 단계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 단계가 개혁보수신당과도 마찬가지 방식의 연대. 근데 여기서 제가 좀 헷갈리기 시작하는 건 국민의당하고는 어렵지 않은데 입당하거나 뭐 하면 되는데 개혁보수신당이 합당을 하나요? 어떻게 제3지대가 이루어지는 거죠?
개혁 보수신당은 지금 그 새누리당에서 나왔지만 박근혜 국정농단의 책임을 완전히 벗어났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죠.
예. 네, 그래서
지금은 정권을 어떻게 만드느냐 하는 것보다도 그런 데 대한 책임, 국민에 대해서 반성을 하고 사과를 하고 이러한 것들이 더 진행이 되고 그리고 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새로운 정치에 어떻게 참여할 것이다.
예. 예, 사과하고 하고, 예. 예.
우리나라의 새로운 정치를 어떻게 본다. 라고 하는 입장이 분명히 밝혀지고 나서야 그때
예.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죠? 제가 궁금한 건 그런 노력을 당연히 개혁보수신당도 하겠죠. 사과도 하고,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그게 잘 이루어졌다.
근데 모르지요. 예.
저 정도면 괜찮아 싶을 때 그 다음에 제3지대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당대당끼리 통합해버리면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으면 뭐 단일한 후보를 낼 방법도 사실은 없잖아요. 다른 정당이면.
지금 우리한테 다당제는 현실이 돼 있습니다.
예. 예.
지난 총선에서 국민들이 제3당을 만들어줬어요.
예.
그게 그냥 호남당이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전국 정당 투표에서
그랬었죠. 예.
전국 뭐 영남 이쪽 전부 다 25%를 얻었어요.
2위. 예. 예.
다당제가 이번에 그 제4당의 출현까지 왔습니다.
예.
그러면 이 다당제는 이걸 무조건 합쳐라 이런 것보다 연대, 합의, 연립정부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하는 겁니다.
예. 거기까지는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이번 대선에서 개혁보수신당도 후보가 있고 그리고 국민의당도 당연히 후보가 있을 텐데 그 후보 간 제3지대의 연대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예. 그거는 앞으로 그 정당 간에도 협의가 되지만 국민의 뜻에 많이 따라야 될 겁니다.
예.
지금 우리가 국민 주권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예.
이번 광화문 광장에 나온 구호 중에 내가 아주 재밌게 보는 것이 내가 나를 대표한다였습니다.
예.
내가 나를 대표한다.
예.
그 국회가 나를 대표하는 게 아니고 대통령이 나를 대표하는 게 아니고 내가 나를 대표한다. 국민 주권 시대에 국민이 주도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예.
탄핵도 국민이 주도해서 국회에서 방망이를 두들겼을 뿐입니다.
네네.
지금 앞으로 만들어질 새로운 정치 세력도 바로 그런 국민의 뜻에 의해서 만들어질 텐데, 그럼 새로운 정치 세력이 하나의 당으로 합칠 것이냐, 또는 여러 개 당이 연대할 것이냐, 연합해서 연립정부를 만들 것이냐, 그것도 앞으로 만들어질 그거는 지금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 단정지을 때는 아니다 이런 얘기.
그래도 대표님만의 그 일정표나 구상이 있으실 거 아닙니까?
저는 제가 그런 구상을 자세히 하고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도 대표님이신데 본인만의
제가 2월, 3월에 빅뱅이 있을 거다라고 하는 것도 무슨 찬찬히 계산을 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 정치를 보니까 지금 과거의 기득권 패권 세력이 우리나라 정치를 주도할 시대는 지나갔다.
예.
다당제 연합정치가 우리나라 정치의 미래다. 그런 다당제 연합정치의 형태가 2월, 3월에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질 것이다.
예.
그리고 그것은 지금 헌재에 의한 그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결의되는 이런 것하고 연결이 될 것이다. 이런 정도의 그림이지. 자, 이것을 어떻게 누가 누구하고 합치고 누가 누구하고 합치고 이거는 그건 뭐 그런 것을 계산하는 사람은 있겠지만 저는 그런 데는 제가 능하지 못합니다.
전망으로 그러니까 궁금한 것은 이런 거죠. 이제 말씀하신 취지와 뜻은 잘 알겠는데, 구체적으로는 그러면 국민의당 후보와 개혁보수신당의 후보가 있을 텐데 둘 중에 한 사람이 접는 것인가 아니면 러닝메이트가 되어서 내가 대통령을 하고 당신은 개헌을 한 다음에 총리를 하시오. 이원 내각. 그래서 둘이 한 팀을 만드는 것인가. 아니.
그것도 가능하죠. 그게 이미 지금 우리가 개헌 논의가 항상 왕성한데 개헌 논의가 전혀 없었던 DJP 연합.
네. 예. 예.
대통령 선거에 JP가 같이 합류를 하면서 네가 총리를 해라.
예.
그러고서는 총리를 한 2년 가까이 했죠.
네.
그리고 장관도 몇 석을 아주 건설부 장관 뭐 이런 장관은 당신이 임명하시오.
네네.
이래서 한 2년 갔습니다.
예.
그러한 것이 이번에 더 구체화될 수도 있고,
개헌을 아예 약속하고, 예.
아, 그렇죠.
예.
개헌을 약속을 하고 또 아니면은 정말 이게 내일 모레 바로 이제 헌재에서
인용을 하면, 예.
인용을 하면은 그러면은 그런 걸 논의할 시간이 없었다.
시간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그 뭐 지금 현재 체제로 가되 그러나 개헌에 대해서 약속을 하고 우리가 어떻게 연합을 하자 이런 것들이 얘기가 될 수 있겠죠.
미리 약속을 하고, 예.
예, 예.
그리고 한 사람이 포기한다든가.
포기를 한다든가 또는 국무총리다 또 뭐 경제부총리다 이렇게 함께 연립정부의 실질적인 연립정부를 구성하자라고 약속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면은 그런 말씀이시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이원 집정부제로 표현하던 분권형 대통령제로 표현하던 결국은 뭐 대통령이 있고 혹은 내각에 책임을 지는 사람이 있고 이런 그래서 연대를 하면 여기서 대표님이 총리로서의 파트너가 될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저는 뭐 제가 어떤 자리를 그 뭐 차지하고 이런 거는 뭐 관심이 없고, 예, 예.
가능성을 말씀, 그러니까 그런 욕심을 낸다는 게 아니라 그런 가능성을.
아니 그런데 바로 그겁니다.
예.
그것이 다당제에서 연립정부의 구성 요건이 되죠.
예.
헌법 개정이 아직 안 됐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실제로 그 분점형의 권력을 만들어 가자 이럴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이번 그 광장의 민심은 제왕적 대통령제 이거 이제 그만두자 이거 아닙니까?
그러면 반기문 대통령 후보, 손학규 총리 내정 그런 조합도 가능합니까?
아, 그런 말씀하지 마시고요. 아, 그런 얘기는 전혀 하지 마시고 반기문 씨에 대해서는 지금 그분이 유엔 사무총장을 했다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예. 아, 반기문 손학규보다 못해요?
아니, 반기문 씨가 앞으로 우리나라 정치를 어떻게 끌고 가겠다는 건지도 모르고 사실 그분이 내가 대통령 나오겠다, 정치를 하겠다 이런 얘기를 공식적으로 한 얘기도 한마디도 없습니다.
예.
그분이 돌아와서 우리나라 정치는 어떻게 돼야 되겠다, 나는 무엇을 하겠다, 이것을 보고 나서야 판단이 될 일이죠. 그때 아, 저 사람이 새로운 정치를 만들어 가는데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겠다. 그러면 그때 가서 검토할 일이지 지금 미리 반기문이가 12월 1월 12일 날 들어온다는데 뭘 대통령, 그건 너무 빠른 말씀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보신 바로는 반기문 사무총장의 대통령 자격이 손학규보다 낫습니까?
다시 말씀드리는데 우리 저 김어준 선생님 같은 말씀을 자꾸 질문을 하시네요.
아니, 누구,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반기문 사무총장은 나보다 못해.
<laughs>
아니면 나보다 낫다. 이건 판단할 수 있잖아요.
반기문 총장이 귀국을 해서 이 나라를 어떻게 이끌고 나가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나라 정치가 어떤 틀을 갖춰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을 밝히고 그리고 난 뒤에 판단할 일이죠.
네. 지금으로서는 판단 보류.
아니 지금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반기문이라는 유엔 사무총장 지낸 사람인 거지 더 다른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손학규보다 못하군요.
아하, 그 반기문 총장이 아주 소중한 분이죠. 유엔 사무총장을 지냈는데요.
소중하지만 나보다는 못해.
아, 글쎄 그런 말씀 자꾸 강요하지 마시고. <laughs>
네. 아니, 본인보다 못하면,
아니 본인보다 못하다 잘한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는데 본인보다 못하면 이런
네. 뭐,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실 거 아니면 저 사람이 나보다 낫다, 아니다.
<laughs> 속으로 생각하는 걸 왜 겉으로 다 표현해야 됩니까?
정치가는 그거 표현해 주세요.
<laughs>
저희가 판단을 하죠.
자, 다음 질문 하시죠.
네. 못하다고 생각하시는군요. <laughs> 근데 이제 반기문 총장에 대해서는 특히 안희정 도지사가 아무래도 충청의 지지기반이 겹쳐서도 그런 면도 있는 것 같고 또 그 실제로 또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 그 서거 때 전화나 조문 안에서 이게 도리 문제라고 지적하는 부분도 있는데 그 정치적 사안 이전에 이 지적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저는
도리를 못 지켰다.
개인적인 거는 뭐 둘째 쳐놓고,
예.
반기문 총장이 들어와서 새로운 정치를 열어나갈 확고한 비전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은 내가 뭐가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에서 뭐 지금 있는 뭐 특히 친박 세력한테 뭐 업힌다든지 그럼 뭐 철저하게 반대를 하고 싸워야 되겠죠.
예. 근데 그 생각은 예전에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좀 얕아진 것 같죠. 그죠? 어렵다고 본 거죠.
뭐 글쎄 그런데 모르죠.
예.
모르죠.
두고 봐야 한다.
예, 예.
그러면 가능성은 친박으로 간다, 비박으로 간다, 국민의당으로 간다. 셋 중에.
그건 뭐 그건 제가 뭐 예측을 할 일은 아니고
예.
뭐 반기문 총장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유엔 사무총장을 했었던 우리의 소중한 자산이다. 근데 저 사람이 들어와서 새로운 정치로 갈 것이냐, 구태 정치로 갈 것이냐. 새로운 정치로 가면은 같이 검토를 해볼 수 있는 것이고, 그 친박으로 하면 연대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싸워야 되겠죠.
친박으로 가면 연대가 안 되고.
예, 예.
예. 근데 비박이나 국민의당으로 오면 연대할 수도 있고.
그 비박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비박이 지금 새로운 정치에 어떤 자세를 갖추는지 반성을 하고 사과를 하고, 아니 뭐 그냥 그렇게 치고 뭐 그렇게 얘기할 건 아니고요.
예. 잘 갖춘다고 치고요. 예. 예.
그러니까 앞으로 그 1월이 지나서 2월, 3월에 어떤 정치가 진행이 될지는 2월, 3월 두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만 우리나라 정치에서는 아주 긴 세월입니다. 지금부터 이 두 달 전에 박근혜가 이렇게 될지 누가 알았습니까?
그렇죠.
예.
네. 그렇지만 정치가들은 자기 플랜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고 지금
그러니까
아니 자기 플랜이 소용이 없는 게 제가 만덕산에서 내려올 때 이런 사태가 있는 걸 알았습니까?
예.
그런데 저는 정말 위대한 국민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 87년 6공화국 체제 이건 끝났다. 7공화국을 열어나가야 되겠다. 그러면서 개헌을 얘기를 했었던 거예요. 그런데 국민들이 나라를 뒤집어 엎었어요.
국민들은
이게 시민혁명 아닙니까?
개헌을 하라고 뒤엎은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시민혁명을 한 거는 체제를 바꾸자는 것이고 헌법이라고 하는 건 체제의 골간입니다.
예. 이제 그렇게 해석하고 싶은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예.
아니죠. 그게 국민들의 생각이죠.
알겠습니다. 개헌에 대해서는, 한번 얘기를 시작하면 몇 시간 하실 것 같으니까, <laughs> 안희정 도지사가 이거 저희 방송에서 한 말이라 제가 여쭤볼 수밖에 없어요. 동지가 어떻게 매년 바뀌냐고, 탈당하시는 거에 대해서 입당하고.
동지가 어떻게 매년 바뀌어요?
그러니까 물론 매년 바뀌지는 않지만 <laughs> 쉽게 바뀌냐 이런 뜻이겠죠.
<laughs>
예.
글쎄요. 저는 뭐 젊은 뭐 정치인이 요즘 튀는 세상 아닙니까? <laughs> 아,
제목 나왔어요. 안희정 젊어서 튀어보려고. <laughs>
<laughs>
그겁니까? 예.
아, 근데
저는 싸움은 참 좋아요. 구경하는 게.
<laughs>
<laughs> 그 정도 멘트로 끝내실 거죠.
뭐 그 정도로 하죠. 근데 우리 정치에서 좀 안지사에 대한 기대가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기대에 부응하느라고 약간 오버했다.
뭐 그런 기대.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
예.
반기문은 나보다 못하고.
<laughs>
<laughs> 이거 꼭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국민의당에서 한 얘기긴 한데, 국민의당의 이제 당대당 수준의 통합을 말씀하시고 사실상 국민의당에 가는 걸로 거의 기정사실하고 있는 분이니까요. 근데 어젠가요? 그 원내대표 주승용 의원이 정권 교체를 못할지라도 문재인 간의 연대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생각에는 동의하십니까?
저는 뭐 아까 뭐 안희정 지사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네.
우리 그 광장의 민심은
예.
박근혜 내려오는 거지만 그 근저에는 이게 나라냐 하는 겁니다.
예. 네. 그렇죠.
이게 나라냐.
예.
이 나라의 틀을 바꾸자.
예.
근데 나라의 틀을 바꾸자는 게 뭡니까? 제왕적 대통령제의 패권 정치를 바꾸자고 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석하셨고, 그리고,
네.
그러니까 문재인 대표에 대한 뭐 주승용 대표가 그런 얘기했던 건 제가 김 선생한테 지금 처음 듣습니다만 만약에 뜻이라고 하면은 그런 거 아니겠느냐.
예. 언론 인터뷰를 어제 하셨어요. 예. 예. 근데
패권 정치를 받아들일 수 없다.
예, 뭐 패권 정치이 아니냐는 이제 문재인 대표 쪽에서 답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제 말은 뭐냐면 이제 이명박 박근혜 보수 정권 10년이 있었습니까 지금. 그리고 이게 결국은 그렇게 10년간 집권하고 나서 국민들이 정치적 심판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 10년에 실패했으니까 정권 교체를 해야 했다. 이게 야권 정치 세력으로서는 목표여야 하는데 이게 겨우 문재인만은 안 된다. 이게 시대 정신이 되거나 지금 이 대선의 소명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권 교체를 못해도 문재인과는 안 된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야권의 정치 세력으로는.
근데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문재인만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패권 정치는 안 된다.
아무리 미워도. 그러니까
지금 그저께 그 민주당 내 개헌 보고서 보십시오.
예.
개헌하는 척 뭐이라도 해라 뭐 이런 식의 표현 비슷한 것도 나오는데 그게 뭐 제한된 사람들만 돌려보고 말이죠. 그리고 그 민주연구원의 그 원장이 사의 표명을 할 정도로 상당히 큰 파장을 일으켰는데 이게 뭡니까? 민주당 내 패권 정치에 대해가 그러한 그게 산물인 거죠.
그걸 인정을 그쪽에서는 안 하겠지만 인정한다 하더라도 민주당 내 패권주의가 지금 이 정권 전체의 패권이나 폐해보다도 더 심각해서 야권이지만 문재인 막느라고 정권 교체 실패해도 좋아.
예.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저는 말이죠.
예.
우리 사회에서 이미 박근혜가 물러나가고 먼저 그건 이제 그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만 정권 교체는 됐다고 봅니다. 어떻게 새누리당이 다시 예?
누구로 됐나요? 누구로 됐나요?
아니 그거는 정권 교체된 다음에 어떤 세력이 어떤 사람이 그 정권을 장악하느냐라고 하는 거지.
예. 정권의 공백 상태라고 말할 수는 있을지언정 정권이 교체됐다고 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정권 교체는 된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그거는 제가 동의가 안 되는데요.
글쎄요, 뭐 그러시겠죠.
예.
근데 <laughs> 나는 정권 교체는 됐고 그 정권 교체라는 개혁 세력이 어떻게 이 정권을 제대로 된 기득권과 특권과 패권 이런 세력이 아니고 개혁 세력이 정치를 장악하느냐 그런 새로운 정치 세력을 만들어가는데 이제 핵심이 있다 이런 말씀이죠.
주승용 원내대표의 발언이 그것은 이 소위 민주당의 문재인 패권에 대한 견제 혹은 뭐 문제 지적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이야기다.
예.
이렇게
뭐 그러니까 패권 세력에 대한 거부다 이런 얘기죠. 예, 예, 예.
총평 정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너무 나간 거다. 이건 아니시란 말씀이죠.
저는 정권 교체는 이미 돼 있다라고 하는 생각에서 예.
뭐 그건 제가 동의는 안 되는데 정권이 공백기다 이렇게 말할 수는 있지만 교체가 됐다고까지 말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하지만, 네.
예. 뭐 그 말씀도 일리가 있습니다. 예.
자, 한 가지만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이거 야. 근데 대표님과 함께하는 분들도 같이 뜻을 이렇게 탈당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손학규 깃발 아래 이제 동지로 행동할 거 아닙니까?
예.
당연히 손학규의 철학, 손학규의 가치를 동의하는 분들이 동지로 이렇게 쭉 모여서 갈 텐데 이거 손학규 패권주의 아닙니까? <laughs> 작지만 손학규 이름으로 정치적 행동을 집단으로 하는 건데요.
손학규 패권주의를 누가 얘기를 합니까?
숫자가 적으니까 본질은 같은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죠, 아니죠. 그게 틀리죠.
어떻게 다릅니까?
손학규를 누가 패권주의라고 얘기를 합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거 아닙니까?
손학규와 뜻을 같이 하는 그런 뭐 그 국회의원도 있고 뭐 시민들도 있고 학자들도 있고 하죠.
예.
그러나 손학규 패권주의가 아닌 것이, 패권주의라는 건 모든 것을 딱 이 실권 그 실세들이 그 중심을 잡고서는 그 이런 지하의 모든 게 뭐 그 명령으로 움직여지고 또 알아서들 따라하고 이런 것들이죠.
그게 이제 문재인을 지지하는 세력이 자기 뜻을 관철시키려고 집단적으로 움직이는 것과 손학규를 지지하는 세력이 집단으로 자기 뜻을 표명하고 관철하고 탈당하고 하는 것과 본질적으로는 같은 것 같은데 저는.
본질적으로 다르죠.
알겠습니다.
예.
다르다고 하고요.
<laughs>
<laughs> 제가 여쭤볼 게 아직도 많은데 시간이 벌써 다 됐어요.
예.
저희가 대표님이 그 합치고 나면 저한테 한 번 더 나와주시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유, 오늘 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제가
몇 명 탈당합니까? <laughs>
<laughs> 우리 김어준 선생 똑같은 답이 안 나오는 얘기를 자꾸 물으시네요.
탈당을 하긴 하죠.
아니, 제가 새로운 정치 세력을 만드는데 그는 앞으로 민주당, 국민의당 또 무슨 뭐 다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개혁보수 신당에서도 모든 걸 반성을 하고 새로운 정치를 한다고 그러면,
아니, 민주당에서 탈당 같이 할 분 몇 명이에요?
아, 그건 앞으로 얘기를 하니까요.
10명 이상인가요?
아이, 그 10명 갖고 되겠어요. <laughs>
답을 안 하시니까 좀 더 윤곽이 드러난 1월 말이나 2월 초에 다시 한번 모시고 한 명도 없다 이때.
네. 네.
<laughs> 그래도 다시 연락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꼭 나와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손학규 전 대표였습니다.